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번 실시간 방송에서 얘기드렸던 씨게이트 SSD를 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요. 고사양 제품인 파이어쿠다라는 제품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현존하는 소비자용 SSD 중에 가장 빠른 SSD PCIe 4.0을 탑재한 파이어쿠다 520 시리즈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건데요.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기존 SSD보다 얼마나 더 좋아진 것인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벤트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참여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여러분들 씨게이트라는 브랜드 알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씨게이트 브랜드는 하드디스크로 굉장히 좀 유명한 업체인데 저장장치 업체다 보니까 SSD라는 분야로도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SSD 분야에서도 뭐 맥스터라는 좀 저렴한 브랜드가 있고, 그 다음에 바라쿠다 이런 표준형 브랜드가 있고, 고가형으로 파이어쿠다라는 SSD 브랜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2.5인치로 되어 있는 SSD가 바로 바라쿠다로 있고요. 바라쿠다 같은 경우는 뭐 M.2도 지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나와 있는 브랜드 말고 오늘 소개할 바라쿠다는 잠깐 치워놓고 얘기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파이어쿠다 520인데요. 처음에 이 제품을 리뷰를 의뢰받았을 때 1테라 SSD에 39만 9천원, 이거 뭐 970 요렇게 나오는 파이어쿠다의 520 제품을 가지고서는 한번 알아봤어요. 제품 스펙을 보고 일단 굉장히 놀라게 되었고요. 어떤 분들에게 필요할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봤더니 4K도 그렇고 8K도 그렇고 굉장히 비디오가 고화질이 되면서 크리에이티브한 업무를 하시는 분들, 영상 쪽으로 계신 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하이엔드, 완전 고사양으로 내가 게임이 절대 끊기지 않게 이런 걸 보장받고 싶다 하시는 게이머분들 이 SSD를 좀 더 필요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요 파이어쿠다 SSD는 NVMe 슬롯을 통해서 지원이 되게 됩니다. PCIe 4.0 기반을 지원하기 때문에 속도 같은 경우 굉장히 빠른 속도를 지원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순차 읽기 속도가 초당 5000MB를 지원하고 있고요. 쓰기 속도 같은 경우에도 초당 4400MB를 보여주면서 굉장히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좋다고 하는 SSD의 속도를 뛰어넘는 정도의 속도를 SSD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90% 이상 채워지면 느려진다 이런 부분들도 있어서 제가 90% 이상 채워보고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를 돌렸는데도 비어있을 때와 채워져 있을 때 거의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을 이렇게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윈도우 10 부팅 속도를 PCIe 3.0 SSD와 그 다음에 PCIe 4.0의 SSD로 측정해 보았을 때 10초 74를 보여주던 PCIe 3.0 기반과 다르게 9초 90을 보여주면서 약 한 8%에서 9% 정도 시간을 단축시켜서 부팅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PCIe 4.0 기반의 속도를 다 즐겨보고 싶다 하면 어떤 스펙을 구현해야 될까요?
현재로서는 라이젠 3세대 CPU와 함께 X570 메인보드를 탑재했을 때에만 PCIe 4.0 속도를 온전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5000메가, 그 다음에 4000메가 이런 속도의 경우에는 이 두 조합을 했을 때만 여러분들 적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인텔의 경우에도 제가 10세대 CPU를 리뷰를 하면서 말씀드렸죠. 11세대부터 PCIe 4.0을 지원하기 때문에 PCIe 3.0으로도 이 SSD 자체가 하방 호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PCIe 3.0 속도로 즐기시다가 11세대 인텔이 나오면 PCIe 4.0 속도로도 즐겨보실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다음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SD의 생명은 앞서 말씀드렸던 속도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내구도나 안정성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데이터가 저장되는 공간이다 보니까 내가 여기 있는 데이터가 더 비싼 뭐 한 1억짜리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일단 NVMe는 온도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방열판이 필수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방열판이 없는 상태에서 과연 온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궁금해서 측정해봤습니다. 온도는 한 400기가 정도 되는 파일을 쓰기로 했을 때는 57도 정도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읽기로 하는 경우에는 더 온도가 낮은 한 37도, 38도 정도의 온도를 보여주면서 너무 고열이라서 이게 문제가 생길 것 같다 이런 부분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구도를 보았을 때 TBW, terabyte written이라고 하는 부분이 무려 2테라 기준으로 3600 TBW를 보여주면서 하루에 한 1970기가를 5년 동안 계속 하루하루 하루 쓰더라도 보장을 해줄 수 있는 내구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AS도 5년으로 보장을 해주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SSD들 있잖아요. 이런 SSD들도 지금 TBW가 1200, 1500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걸 생각한다면 굉장한 수명을 자랑하는 SSD다 이렇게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속도와 안정성까지 갖출 수 있게 된 부분은요, 씨게이트에서 자체적으로 튜닝한 컨트롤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96단 3D 낸드와 함께 D램도 탑재되어 있고 SLC caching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안정성, 그 다음에 속도까지 얻어갈 수 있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SLC caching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얘기할 게 있는데요. 가격 비교 사이트나 이런 데 검색해 보셨을 때 SLC caching 사이즈가 나와 있는 거는 거의 씨게이트가 유일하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본 유명한 SSD를 다 봤을 때에는 SLC caching 메모리 사이즈 333기가다 뭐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경우는 이 씨게이트가 거의 유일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안정성과 속도 이런 부분을 다 갖추어서 SATA 대비해서는 9배의 속도, 그 다음에 PCIe 3.0 대비해서는 1.5배의 속도를 보여주는 SSD, 바로 파이어쿠다 520을 오늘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이 3세대 라이젠 쓰면서 X570 쓰시고 계시다면, 혹은 내가 더 고사양 제품을 사용하고 싶은데 뭐 속도나 안정성 더 좋은 거 없을까? 이렇게 SSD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파이어쿠다 520은 어떤가 싶습니다. 현존하는 소비자용 SSD 중에서 가장 빠른 SSD 바로 파이어쿠다 520인데요. 이렇게 좋은 SSD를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면서 씨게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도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퀴즈를 하나 맞춰주셔야 됩니다. 바로 현존하는 가장 빠른 SSD는 뭐다? 파이어쿠다 땡땡땡 요 숫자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파이어쿠다로 오행시를 지어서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벤트 상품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상품 저번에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탐내하실 만한 거 제가 받아왔습니다. 바로 바라쿠다의 SATA형 1테라 SSD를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하나도 아닌 두 분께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뭘 해주셔야 된다고요? 현존하는 SSD가 가장 빠른 파이어쿠다 땡땡땡 숫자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파이어쿠다로 오행시 지어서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 이메일 주소 골뱅이 빼고 남겨주시면요, 바라쿠다 SSD 1테라 두 분께 증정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는요, 오늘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2주 동안 진행할 거고요. 추첨은 생방송으로 진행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혹은 날짜는요, 여기 아래에 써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서 꼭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진행한 내용에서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 대해서 제안하고픈 내용, 궁금한 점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라서 이게 문제가 생길 것 같다 이런 부분은 없더라고요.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